2020년 12월 10일 목요일 다니엘서 11장 20절로 35절 말씀. 그 위를 이을 자가 토색하는 자로 그 나라의 아름다운 곳으로 두루 다니게 할 것이나 그는 분노함이나 싸움이 없이 몇 날이 못되어 망할 것이요 또 그 위를 이을 자는 한 비천한 사람이라. 나라 영광을 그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나 그가 평안한 때를 타서 궤휼로 그 나라를 얻을 것이며 넘치는 물 같은 군대가 그에게 넘침을 입어 패할 것이요 동맹한 왕도 그렇게 될 것이며 그와 약조한 후에 그는 거짓을 행하여 올라올 것이요 적은 백성을 거느리고 강하게 될 것이며 그가 평안한 때에 그 도의 가장 기름진 곳에서 들어와서 그 열조와 열조의 조상이 행하지 못하던 것을 행할 것이요 그는 노략하며 탈취한 재물을 무리에게 흩어주며 모략을 베풀어 얼마 동안 산성들을 칠 것인데 때가 이르기까지 그리하리라. 그가 그 힘을 떨치며 용맹을 발하여 큰 군대를 거느리고 남방 왕을 칠 것이요 남방 왕도 심히 크고 강한 군대를 거느리고 맞아 싸울 것이나 능히 당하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략을 베풀어 그를 침이니라. 자기의 진미를 먹는 자가 그를 멸하리니 그 군대가 흩어질 것이요 많은 자가 엎드러져 죽으리라. 이 두 왕이 마음에 서로 해하고자 하여 한 밥상에 앉았을 때에 거짓말을 할 것이라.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니 이는 작정된 기한에 미쳐서 그 일이 끝날 것임이니라. 북방왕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리니 그는 마음으로 거룩한 언약을 거스리며 임의로 행하고 본토로 돌아갈 것이며 작정한 기한에 그가 다시 나와서 남방에 이를 것이나 이번이 그 전번만 못하리니 이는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그를 칠 것임이니라. 그가 낙심하고 돌아가며 거룩한 언약을 한하고 임의로 행하며 돌아가서는 거룩한 언약을 배반하는 자를 중히 여길 것이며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케 하는 미운 물건을 세울 것이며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궤휼로 타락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발하리라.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가 많은 사람을 가르칠 것이나 그들이 칼날과 불꽃과 사로잡힘과 약탈을 당하여 여러 날 동안 쇠폐하리라. 그들이 쇠폐할 때에도 도움을 조금 얻을 것이나 많은 사람은 궤휼로 그들과 친합할 것이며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쇠폐하여 무리로 연단되며 정결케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작정된 기한이 있음이니라. 아멘.
오늘 다니엘서 11장 20절로 35절 말씀은 계속되는 다니엘의 환상과 그에 대한 해석, 그리고 앞날에 대한 예언, 이런 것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등장하는 이 본문의 내용은 다니엘이 죽고도 한참 뒤의 일입니다. 다니엘은 앞서 이야기했듯이 바벨론에서 시작해서 메대와 바사, 페르시아 제국까지 살았던 사람이고요. 그 이후에 헬라 제국, 그리고 지금 오늘 등장하는 부분은 헬라 제국이 넷으로 쪼개진 이후에 그 중에 한 나라인 안티오크의 왕인 에페파네스라는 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 등장하는 북방의 왕이 에페파네스고요. 남방의 왕이 이제 이집트, 애굽의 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에페파네스는 이 다니엘서에 등장하는 이 모습으로 사실은 흔히 말하는 적그리스도의 어떤 원형으로 비춰지기도 하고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 에페파네스는 애굽을 거의, 이집트를 거의 정복할 뻔했으나 마지막 순간에 로마의 개입으로 사실은 후퇴를 했던 그런 왕입니다. 그렇게 후퇴를 하는 와중에 이스라엘에 들러서 사실 이스라엘을 정벌을 하게 되고, 특별히 그 가운데에서 에피파네스는 자신이 굉장히 오랫동안 볼모로 잡혀서 살았던 로마의 문화를 그대로 이스라엘에 이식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전의 제사와 하나님에 대한 예배와 이 모든 것들을 다 이제 폐하고 당시 로마의 방식, 굉장히 부패하고 퇴폐한 방식으로 사실은 이 이스라엘의 어떤 종교적인 순결함을 회파하는 그러한 대표적인 어떤 왕으로 등장을 합니다. 사실 이렇게 함으로써 그 이후에 이스라엘에서 회복운동, 일종의 독립운동이 일어났고요. 마카비 혁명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것들이 일어남으로써 사실은 어찌 보면은 결국 오늘 마지막 35절에 등장하는 정결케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라고 하는 그 어떤 독립운동 혹은 신앙회복운동의 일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실 이 다니엘서가 쓰여진 당대에 비해서 이건 정말 너무나도 후대의 일이기 때문에 사실 당대의 다니엘은 무슨 뜻인지도 아마 잘 몰랐을 수 있겠지만, 어쨌거나 하나님의 약속하신, 예정하신 약속과 그 역사가 성취됨으로써 이 다니엘서가 꾸준히 이야기하는 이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사실 이 다니엘서의 오늘 본 본문에 등장하는 역사적 사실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결국 우리의 역사는 꾸준하게 우리가 믿는 믿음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복음에 대한 끊임없는 도전, 시험, 그리고 한편으로는 핍박이 존재하는 그런 과정 가운데에서 우리가 어떻게 잘 우리의 신앙과 믿음과 복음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한가에 대한 사실 그러한 모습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찌 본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조건적으로 보호하시고 무조건적으로 위하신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듯 또한 우리의 역사가 그렇지 않은 것을 증명하듯 어쩌면 믿는 사람들의 삶이 꼭 언제나 승리, 언제나 안전, 언제나 평안한 것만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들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복음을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지켜나가는 것이 어쩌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우리가 이러한 쇠폐하여 마지막 35절에 있듯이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쇠폐하여 무리로 연단되며 정결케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작정된 기한이 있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어떠한 계획 가운데에 어쩌면 우리의 이 하루도, 오늘 하루도 이 작정된 기한이 이를 때까지 필요한 시간일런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내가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승리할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내 삶 속에서의 쇠폐함이 결국 연단과 정결함과 희게 되는 그 마지막 순간을 기다릴 수 있는 하나의 과정임을 알고 더욱더 주님의 말씀 가운데, 더욱더 주님을 믿는 믿음과 신앙 가운데에 이 하루를 또한 살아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각자 약 2분 정도 묵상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이 하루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로 하여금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여, 나를 해하려 하는 어떠한 무리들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며 내가 오직 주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이 하루를 살아가고 나에게 필요한 건강과 육체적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나의 삶 가운데에서 어려움과 고난과 어떠한 어려움들이 있더라도 내가 이 모든 것들을 연단되며 정결케 되며 희게 되어가는 그 마지막 과정까지의 한 부분으로 내가 알고 이러한 연단을 주님의 믿음 가운데에 올곧게 바로 받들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